고양시 아파트에서 47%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? 이곳은 1080세대 대단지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5분 거리 이내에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가 있는 곳입니다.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최신 고양시 아파트 가격 하락률 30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30위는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에 위치한 중산마을 11연대입니다. 총 세대수는 428세대이고 최고층 12층에 7개 동입니다. 28평의 최고가 4억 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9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8,500만 원에서 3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29위는 고양시 덕양구 동산동에 위치한 동산마을 호반베르디움 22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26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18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 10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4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2천만 원에서 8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원입니다. 28위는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태영입니다. 총 세대수는 636세대이고 최고층 22층에 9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 6억 1,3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2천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. 27위는 고양시 덕양구 관산동에 위치한 주공그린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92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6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 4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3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4천만 원에서 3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. 26위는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에 위치한 일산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02세대이고 최고층 32층에 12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 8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2,500만원에서 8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2천만 원입니다. 25위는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일산 에듀포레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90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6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 6억 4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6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6천만 원에서 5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. 24위는 고양시 덕양구 돈의동에 위치한 도래울 센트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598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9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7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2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1,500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. 23위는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일신건영휴먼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822세대이고 최고층 26층에 13개 동입니다. 32평의 최고가 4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,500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. 22위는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탄현 11단지 동신입니다. 총 세대수는 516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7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 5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9,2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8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 21위는 고양시 덕양구 성사동에 위치한 래미안휴레스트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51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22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 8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500만 원에서 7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6,750만 원입니다. 20위는 고양시 덕양구 성사동에 위치한 원당이 편한 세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86세대이고 최고층 26층에 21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 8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9천만 원에서 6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8,500만 원입니다. 19위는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위치한 대화 3단지 동문입니다. 총 세대수는 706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8개 동입니다. 32평의 최고가 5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8천만 원에서 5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18위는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에 위치한 숲속마을 2단지 두산 2부입니다. 총 세대수는 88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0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 6억 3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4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4천만 원에서 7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. 17위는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에 위치한 일산하이파크시티 4단지 파밀리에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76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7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 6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3천원에서 5억 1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. 16위는 고양시 덕양구 돈의동에 위치한 도래울 센트럴 더 포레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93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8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 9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2천만 원입니다. 15위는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위치한 한화포레나킨텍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00세대이고 최고층 49층에 6개 동입니다. 35평의 최고가 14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5천만 원에서 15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4천만 원입니다. 14위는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별빛9단지 벽산 코오롱 한일 기산입니다. 총 세대수는 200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4개 동입니다. 32평의 최고가 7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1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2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. 13위는 고양시 일산동구 일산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킨텍스 레이크뷰입니다. 총 세대수는 299세대이고 최고층 27층의 3개 동입니다. 32평의 최고가 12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원이고 하락률은 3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원에서 11억 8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5천만 원입니다. 12위는 고양시 일산동구 백석동에 위치한 일산요진와이시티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04세대이고 최고층 59층에 6개 동입니다. 35평의 최고가 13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5천만 원에서 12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3,500만 원입니다. 11위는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탄현 7단지 부영입니다. 총 세대수는 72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6개 동입니다. 20평 최고가 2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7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7천만 원에서 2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4,600만 원입니다. 10위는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에 위치한 지축역 북한산유보라입니다. 총 세대수는 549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5개 동입니다. 32평의 최고가 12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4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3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3천만 원에서 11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5천만 원입니다. 9위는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SK뷰입니다. 총 세대수는 539세대이고 최고층 22층에 9개 동입니다. 32평의 최고가 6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원에서 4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. 8위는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에 위치한 숲속 7단지 주공입니다. 총 세대수는 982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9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 5억 9,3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.
전세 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. 7위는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탄현 16단지 풍림입니다. 총 세대수는 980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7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3억 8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5,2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3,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4천만 원에서 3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. 6위는 고양시 일산동구 사리현동에 위치한 동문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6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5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 3억 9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5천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8,300만 원입니다. 5위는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일산인광진흥입니다. 총 세대수는 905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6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5억 1,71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,710만 원이고 하락률은 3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1천만 원에서 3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. 4위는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강선 15단지 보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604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9개 동입니다. 32평의 최고가 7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6,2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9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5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. 3위는 고양시 덕양구 삼송동에 위치한 삼송2차 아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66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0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 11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1천만 원에서 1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4천만 원입니다. 2위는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문촌마을 기산쌍용입니다. 총 세대수는 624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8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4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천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3천만 원입니다. 1위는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별빛 10단지 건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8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3개 동입니다. 28평 최고가 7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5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1,800만 원입니다.